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 과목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교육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라인형 안전관리 조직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안전에 관한 기술의 축적이 용이하고 사. 권한 다툼이나 조정 때문에 통제 수속이 복잡해지며 시간과 노력이 소모되는 것은 스텝형 조직의 특성이고 삼. 조직원 전원을 자율적으로 안전하게 참여시킬 수 있는 것은 라인 스텝형의 특징이죠. 정답은 이 번. 안전에 관한 지시나 조치가 신속한 것은 라인형의 특성이죠. 안전교육의 형태 중 오제이티 교육과 관련이 가장 먼 것은 이. 직장의 실정에 맞게 실제적인 훈련이 가능하고 삼. 훈련에 필요한 업무의 지속성이 유지되며 사. 직장의 직속상사에 의한 교육이 가능한 것은 오제이티 교육의 특징이죠. 정답은 일 번. 다수의 근로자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한 것은 오프제이티 교육의 특징이죠. 다음 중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긴급 이상 상태 또는 돌발 사태가 되면 순간적으로 긴장하게 되어 판단 능력의 둔화 또는 정지 상태가 되는 것은 정답은 이 번 의식의 과잉이라고 하죠. 크레인, 리프트 및 곤돌라는 사업장의 설치가 끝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최초의 안전검사를 실시해야 하죠. 단, 이동식 크레인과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는 제외한다. 정답은 삼 번. 최초 삼 년 이내에 안전검사를 실시하고 그 이후는 이 년마다 실시하죠. 브레인스토밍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타인의 의견에 동참하거나 보충 발언해도 좋죠. 정답은 이 번. 지정된 표현 방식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죠. 삼. 참여자는 발표 순서를 정하지 않고 무엇이든 좋으니 많이 발언하는 것이 중요하죠. 사. 주제와 내용이 다르거나 잘못된 의견을 좋고 나쁨을 판단하지 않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규정 작성 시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단, 그 밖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사항은 제외한다. 기역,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 디귿, 사고조사 및 대책 수립에 관한 사항. 리을, 작업장의 안전 및 보건관리에 관한 사항.
미음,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관리 조직과 그 직무에 관한 사항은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이지만, 니은, 재해 사례 연구, 토의 결과에 관한 사항은 에프티에이에 의한 재해 사례 연구에 관한 사항이죠. 정답은 삼 번 기역, 디귿, 리을, 미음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 위험방지를 위한 방호조치가 필요한 기계, 기구가 아닌 것은 예초기, 지게차, 금속절단기는 유해, 위험방지를 위한 방호조치가 필요한 기계, 기구죠. 정답은 사 번 금속탐지기는 유해, 위험방지를 위한 방호조치가 필요한 기계는 아니죠. 다음 중 재해 예방의 사원칙과 관련이 가장 적은 것은 이. 재해 손실은 사고가 발생할 때 사고 대상의 조건에 따라 달라지죠. 삼. 재해 예방을 위한 가능한 안전대책은 반드시 존재하죠. 사. 재해는 원칙적으로 원인만 제거되면 예방이 가능하다는 원칙과 정답은 일 번 사고의 결과 손실 유무는 사고 당시 조건에 따라 우연적으로 발생한다는 손실 우연의 원칙을 포함하여 사원칙이죠. 안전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 사례 중심과 실현을 통하여 기능적 이해를 돕죠. 이. 안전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으므로 동일 사업장에서 사무직과 기능직을 분리해서 교육하는 것은 아니죠. 삼. 현장 작업자가 이해력이 낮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지식, 기능, 태도 등을 몸에 익혀 향상되려는 것이죠. 사. 안전교육에 건성으로 참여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인사고과에 필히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동기부여를 해야 하죠. 플리커 검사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은 사 번. 플리커 검사는 피로해지면 눈이 둔화되는 성질을 이용한 피로의 정도 측정법이죠. 하인리히의 재해 코스트 평가 방식 중 직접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산재보상비, 치료비, 간호비는 직접비이지만 정답은 사 번. 생산손실은 간접비죠. 교육훈련 기법 중 오프제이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이. 외부의 전문가를 강사로 활용할 수 있죠. 삼. 특별 교재, 시설을 유효하게 사용할 수 있죠. 사. 다수의 대상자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한 것은 오프제이티의 장점이죠.
정답은 일 번 업무의 계속성이 유지되는 특징은 오제이티의 장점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다음의 안전보건 표지 중 기본 모형이 다른 것은 위험장소 경고, 레이저 광선 경고, 방사성 물질 경고는 기본 모형이 삼각형이지만 정답은 사 번 부식성 물질 경고는 기본 모형이 마름모죠. 보건법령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 중 관리감독자 정기교육의 내용이 아닌 것은 일. 유해, 위험 작업환경 관리에 관한 사항. 이. 표준 안전작업 방법 및 지도 요령에 관한 사항. 삼. 작업 공정의 유해, 위험과 재해 예방 대책에 관한 사항은 관리감독자 정기교육 내용이죠. 정답은 사 번 기계, 기구의 위험성과 작업의 순서 및 동선에 관한 사항은 근로자 채용 시 교육 내용이죠. 재해 분석 도구 중 재해 발생의 유형을 어굴상으로 분류하여 분석하는 것은 정답은 이 번 특성 요인도는 특성의 원인을 연계하여 상호관계를 어굴상으로 분석하죠. 관리 감독자를 대상으로 교육하는 티더블유아이의 교육 내용이 아닌 것은 작업지도 훈련, 인간관계 훈련, 작업방법 훈련과 정답은 일 번 문제 해결 훈련이 아니라 작업안전훈련을 포함해서 네 가지죠. 불안전 상태와 불안전 행동을 제거하는 안전관리의 시책에는 적극적인 대책과 소극적인 대책이 있다. 다음 중 소극적인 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위험 공정의 배제, 위험 물질의 격리 및 대체, 위험성 평가를 통한 작업환경 개선은 원인을 제거하는 적극적인 대책이죠. 정답은 일 번 보호구를 사용하는 것은 원인을 제거하지 않는 소극적인 대책이죠. 다음 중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습관, 동기, 감정과 정답은 사 번 지능이 아니라 기질, 습성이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에 포함되죠. 재해의 빈도와 상해의 강약도를 혼합하여 집계하는 지표를 정답은 사 번 종합재해 지수라고 하죠. 종합재해 지수는 루트의 도수율 곱하기 강도율로 계산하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